안녕하십니까. 3월 21일 금요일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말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둘 중에 누가 아버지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의 권위를 시험하고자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런 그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요한의 세례가 사람으로부터 왔는지 하늘로부터 왔는지라고 물으시면서 즉 장로들이 대답하지 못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장로들이 그것을 알지 못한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럼 나도 너희에게 무슨 권위로 일을 하는지 말하지 않겠다고 하시면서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하여 누가 순종하는지 질문하셨고, 그리고 장로들의 그 대답을 통하여서 바로 그들이 천국이 아니라 바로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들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결국 순종이 중요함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불필요한 논쟁을 하지 않으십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이 하늘로부터 온 권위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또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킬 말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 주님께서는 그러니까 들을 자들에게야 말씀하시거나 혹은 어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표징으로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굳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권위로 그 일을 하시는지 자신을 그렇게 드러내놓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종종 예수님께서 환자들을 고치시면서 아무에게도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말라라고 경고를 주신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자신을 밝힐 때는 밝히시고 혹은 밝히지 않으실 때는 밝히지 않으셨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피할 수 없는 질문에 역질문을 통하여 또한 바리새인들과 그 장로들이 대답하지 못할 것들을 질문하셨고 그것을 통하여 굳이 논쟁을 일으킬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어떤 세상에 살아가면서 뭐 이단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뭐 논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굳이 해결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닌 뭐 싸우거나 뭐 이런 것으로 목적으로 하는 그런 논쟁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들을 생각이 없는 사람과 같이 논쟁할 필요도 무의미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은 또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지도자는 비겁해서는 안 됩니다. 세례 요한의 그 세례가 하늘로부터인지 사람으로부터인지라고 할 때 지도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 하늘로부터로 말하면 어찌하여 너희들이 받지 아니한다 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 왔다 하면 백성들이 두려워서 우리는 모른다라고 비겁하게 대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는 비겁해서는 안 됩니다. 영적인 소신을 갖고 밝히는 믿음의 어떤 자신의 어떤 믿음을 밝힐 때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이 지도자들이 밝히지 않은 이유는 그저 자신들의 보신을 위해서입니다. 다른 어떤 선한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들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백성들의 눈치도 보고 자신들의 권위를 살리기 위해서 그저 모른다라고 알지 못한다라고 대답할 뿐입니다. 그러나 그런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 말씀에 따르면은 천국에 들어갈 자가 못 됩니다. 그럼 또 오늘 우리에게 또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말로만 순종이 아니라 행동하는 순종이어야 합니다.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아들은 가겠습니다 하였지만 순종하지 아니하였고, 둘째 아들은 싫습니다 하였지만 결국에는 뉘우쳐서 순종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이 장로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예, 가겠습니다 해놓고 가지 아니한 이 첫 맏이와 같다라는 것이고, 세리와 창녀들은 어떻다는 것입니까? 가기 싫습니다 해놓고서는 뉘우쳐서 다시 뉘우쳐서 순종한 그들이 바로 세리와 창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말로만 하겠습니다, 네 주님 따르겠습니다가 아니라 바로 행동하는 순종이어만 주님께서 받으시는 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비겁하지 않은 순종의 지도자가 되게 하소서라고 저는 이렇게 하였습니다. 비겁하지 않고 또한 말로만 순종이 아니라 행동하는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물론 불필요한 논쟁은 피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저 나 자신을 보신하기 위하여서 비겁하게 행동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시고, 나의 위치와 또한 나의 부르심을 확신하고 그 부르심을 확신한 가운데에 살아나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